대법관을 이렇게 늘리는 이유가 사법부 장악 아니냐. 자, 전반적으로 교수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일반 국민들이 사법의 관행으로 인한 피해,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한 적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주당 엘리트들을 위한 거고 이재명 개인을 위한 거예요. 안전보장? 뭐 보험이죠, 보험. 신변 보장을 위한 완전히 사법적인 insurance로 확실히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법개혁안, 뭐 물론 국민의힘에서는 사법장악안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지금 주요 내용들을 보면은 대법관을 26명으로 늘리고 그다음에 이 법관에 대한 외부 평가 제도를 도입하고 또 압수수색 영장에 대해서도 사전 심사제를 실시하고 하급심 판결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공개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사심제로 이야기되고 있는 재판소원, 대법원 이 최종 3심에 대해서도 불만을 가질 경우에는 4심으로 갈 수 있는, 헌법재판소에서 4심을 할 수 있는 사심제는 이번에 포함이 되진 않았지만 일단은 이 정치권에서 특히 국민의힘은 이게 대법관을 이렇게 늘리는 이유가 임기 내에 이재명 대통령이 22명의 대법관을 임명할 수 있으니까 사법부 장악 아니냐. 자, 전반적으로 교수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도 그렇게 봐요, 지금. 사법개혁도 그렇고 검찰개혁도 그렇고 일반 국민들이 검찰의 관행으로 인한 피해, 사법의 관행으로 인한 피해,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한 적 있나요? 그런 신뢰를 한 번이라도 얘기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다 문제가 됐던 게 하면서 조국, 그다음에 뭐 이재명, 또 하나가 이제 노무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주당 엘리트들을 위한 거고, 이번 건은 사실 그 이재명 개인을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1심, 2심 이게 이길 수 없거든. 3심에서 확정돼 버리면 끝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한 겁니까? 1심, 2심에서 유죄가 나온다 해도 3심에서 뒤집으면 되거든. 그럼 대법원을 장악해야 되는 거야. 근데 대법원이 지금 12명이거든. 근데 이걸 갖다 26명으로, 14명인데 26명으로 늘리게 되면은 거의 전원을, 현행 지금 대법원 구성에 거의 전원을 자기 임기 내에 다 임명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사람으로 다 채워놓은 다음에 홀연히 이제 임기를 떠나게 되면, 임기를 마치게 되면 이제 뭐가 시작돼요? 재판이 시작되겠죠. 설사 1심에서 유죄가 나와도, 또 2심에서 유죄가 나와도 3심에서 뒤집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3심에서 못 뒤집었어. 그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40.
대법원을 갖다가 자기가 장악했는데도, 그렇다면 이제 4심을 해가지고 헌법재판소에 보내버리겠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재명 각하, 그 뭐랄까, 안전보장? 뭐 보험이죠, 보험. 이 신변 보장을 위한 완전히 사법적인 insurance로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지금.
Insurance.
그거 외에는 다른 것들 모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번에 이제 이게 막 서두르잖아요. 급한 겁니다. 여러 가지가 급한데 요번에 만약에 이제 법관을 늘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누굴 임명할까, 대법관에다? 뻔하거든요.
아.
내가 볼 때는 얼마 전에 그 법관 대표자 회의 열자고 막 주장했던 그 친여당, 그 다음에 친민 이재명, 친민주당 그 법관들 있거든요. 정치적 성향이 있는 사람.
음.
그러니까 보통 법관들 같은 정치적 성향이 없거나 또는 있어도 드러내질 않거든요. 근데 용감하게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뭐 하는 겁니까? 아, 정권 바뀌었지? 내가 뭐 잘 보이지? 그럼 어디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
임은정 봐. 별것도 아닌데 뭐가 되는 겁니까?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막 고검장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그 다음에 뭡니까? 백해룡 이런 거. 거기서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경찰도 알거든요. 그러니까 열번에 그 경찰 승진해서 떨어졌어. <laughs> 얘는 아니다. 얘들 막 해가지고 근데 그 지지층 내에서 뭐예요? 경찰청장감 이래잖아.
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걔네들이 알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잘 보이게 되면 그 자리는 우리가 채울 수. 그러니까 졸지에 얘네들이 뭐가 되는 겁니다. 대법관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그 사람들로 다 채워주는 거야. 다 친이재명. 그럼 1심에서 유죄, 2심에서 유죄 때리면 뭐합니까? 3심에서 엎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 이제 판을 짜고 있는 거죠, 지금.
하하.
그래서 사실은 국가 시스템을 요번에도 1심에서 이게 유죄였잖아요. 2심에서 무죄가 나왔잖아요. 그 선거법 같은 경우 3심에서 10대 2였어요. 라고 한다면 법관 수를 하게 되면 압도적 다수가 유죄라는 판단이잖아요.
음.
근데 2심에서 했던 사람들, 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은 뭡니까? 특히 대법원에서 소수 의견 낸 두 사람.
예.
이 두 사람의 소속이 뭐였습니까? 우리법연구회 출신이거든요.
아하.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뭐였냐면은, 그러니까 법관은 그 객관적이고 공정해야 되잖아요. 이런 게 이제 사법, 근데 이 사람들 같은 경우 ideology laden 그래가지고 이데올로기 뒤집어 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운동권 하다가 취직 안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사법고시 봐가지고 이게 됐어.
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면 이걸 갖다 운동의 일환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정치적으로 편향된 판결들을 내리곤 하죠. 그럼 그런 사람들로 대법원을 딱 채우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사법정이라는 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선생님, 근데 지금 이 법안이기 때문에 이 법안을 국민의힘만으로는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법안이 통과될 텐데 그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장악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니까 이게 사실은 뭡니까? 베네수엘라 꼴이 나는 거거든요.
아하.
정확하게 우리가 볼 때는 우리나라 사안에 해당되는 건 해외 사례를 보게 되면 두 가지인데 하나가 터키하고 베네수엘라예요. 그래서 터키하고 베네수엘라를 합쳐놓은 겁니다.
음.
터키 같은 경우에 에르도안의 독재 체제가 어떻게 되냐면 터키란 나라가 보게 되면 세속주의와 그 종교주의가 싸우고 있거든요.
음.
근데 세속주의는 뭐냐면은 세속주의는 그 종교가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또 어떻게 보면 진보적이죠. 근데 그게 문제는 뭐냐면 군부야. 군부에서 그걸 해왔거든. 아타투르크 이후로.
예.
그러니까 항상 이게 위험해지면은 예컨대 아프가니스탄이나 저 뭐 이렇게 되잖아요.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런데 완전 신정정치, 이란, 이렇게 되지 않으려니까 그 놔두면 그렇게 되니까 군부가 그 무력으로 그걸 막아왔던 거예요. 그런 측면이 있는데 요번에도 딱 갑자기 이슬람 뭐 민족주의가 막 뜨니까 얘네들이 그냥 쿠데타를 한 겁니다.
음.
그랬다가 쿠데타가 실패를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신난 거지 에르도안은. 그래서 와가지고 그냥 다 완전히 민주주의 시스템 다 무너뜨리고 자기 그냥 완전 독재체를 만들어버린 거란 거죠. 거기다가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대법원을 진짜 장악하려고 정말 수를 눌렸거든.
예.
그러다 나라 망한 거잖아요, 지금. 그 두 개를 좀 합쳐놓은 게 대한민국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 간단해. 내가 볼 때는 이재명 구하기예요. 그거밖에 다른 일이 없어. 대법원을 왜 늘리느냐? 물론 늘리자는 얘기가 있었지만 그동안에 얘기가 진행이 안 됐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뭐냐? 지금 1심, 2심 판사가 부족하대요. 그 3심은 그 처리율이 오히려 옛날보다 더 좋아졌어. 그러니까 지금 판사를 늘려야 된다. 어디를 늘려야 되는 겁니까?
1심.
1심하고 2심을 늘려야 되는 대법원 판사를 갖다 이렇게 지금 100% 이상으로 늘린다는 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걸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간단한 겁니다. 이재명 하나 살리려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사법개혁안이라고는 하지만 그것이 과연 국민의 민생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검찰 조직 개편이라고는 하지만 그것이 국민들의 이익과는 어떤 관련인지, 오히려 캄보디아에 나갔던 우리 청년들은 돌아오지 못하는데 그것을 왜 진작 수습하지 못했느냐는 질타는 눈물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뭐 저는 좀 걱정스럽습니다. 국힘 내에서 벌어지는 일도 그렇고 무엇보다도 뭐 국힘이야 야당이니까 뭐 힘도 없고 문제는 뭐냐면 이제 힘을 가진 사람들 내에서 벌어지는 이 사태가 한국의 민주주의 시스템 자체를 지금 마비시키고 형해화시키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post democracy라 그래요. Post democracy, 민주 이후. 이게 지금 우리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게 아닌가 거기다 굉장히 큰 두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경각심을 갖고 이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여당만의 문제가 아니라 야당 내에서도 이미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사태들, 과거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사태들이 매일 일어나는 걸 우리 눈으로 보면서 굉장히 답답해하는 그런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라도 우리 시청자들이라도 좀 경각심을 갖고 여기 예의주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국민들은 힘들다고 아우성입니다. 조금 있으면은 또 수능도 있고 연말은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경제는 어렵고 장사는 안 된다고 하소연도 많이 합니다. 이런 걸 풀어줘야 되는 것이 정치가 아닙니까? 캄보디아 가서 돌아오지 못하는 우리 청년들의 멍든 가슴을 치료해줘야 되는 것이 정치 아닙니까? 라고 국민들은, 시청자분들은 묻고 있습니다. 그 해답을 우리는 국정감사에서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기대하는 시사저널 시사끝짱, 오늘은 어땠는지요? 오늘도 어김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아니 우주 최고의 논객 진중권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